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팔 일 울프입니다. 방진, 배터리, 공작기계 아직 발톱이 안 남았어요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DN오토모티브입니다. DN오토모티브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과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접근을 하자, 자동차와 공작기계 둘 다 예상보다 좋다라는 내용으로 하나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의 흐름은 급락 후 turnaround, 우상향 방향 전환 및 삼각수렴 구간에 있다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자동차 수요 앞으로도 지속성이 있으며 기존 내연기관 역시 공급을 좀 줄기는 하나 일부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될 전망입니다. DN오토모티브는 차량용뿐만 아니라 두산 공작기계 인수를 통해서 또 다양한 사업을 또 꾀하고 있죠. 사업 영역에 대한 확장을 하고 있고 매출이 증대가 예상이 되며 이에 따라서 주가도 견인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차트를 보면 이러한 buy point와 sell point가 보이는데 현재 주가가 급락 후 turnaround를 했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turnaround 하면서 우상향 방향 전환을 했고 또 음, 하락선, 하락 추세선과 상승 추세선을 그어보면 이 둘 가격이 대략적으로 육만 이천오백 원대에서 음, 삼각수렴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로 올라와 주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죠. 레포트를 보면 자, DN오토모티브에 대해서는 하나금투의 송선재 안영준님께서 음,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다. 음, 몇 퍼, 몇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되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다 필요 없고 뒤에 있는 내용이 중요합니다. 주요 고객사들인 스텔란티스, 그 지엠으로부터 에스유브이나 픽업 차종으로부터 납품 증가와 믹스 개선, 그리고 환율 상승 효과로 인해서 방진 부문의 호조세가 이어졌다. 기존의 이제 화석연료에 쓰는 그러한 부품들에 대한 음, 방진 부문의 호조세, 그러니까 매출이 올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디엔솔루션즈 이 분기 매출액 순이익은 각각 어, 순, 올랐고 음, 순이익률이 십 퍼센트로 양호하다. 글로벌 삼, 사위권을 삼, 사위권에 있는 그런 경쟁력 있는 사업, 방진 제품과 공작기계를 보유하고 있고 고객 다변화를 통해서 차별화된 상성, 성장성과 수익성을 실현하고 있다는 점에서 현재 주가가 저평대, 저평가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이제 김상헌과 자사주, 김상헌 대표, 대표와 자사주, 우리 사주를 포함해서 대략적으로 육십삼 퍼센트 정도, 육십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요. 일 년 사이에 사십이 퍼센트 상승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보면 안정적인 판매 경로 확보로 실적 증가. 자, 피이알과 피비알 밴드 차트를 보면 음, 상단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음, 이런 거 만드는 회사입니다. 차량용 방진 부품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구축하고 있고 비티에스 사업본부라고 해서 배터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작기계 전문 기업, 음, 디엔솔루션즈를 보유하고 있죠. 자, 공시를 보면 자동차 부품, 공작기계, 기타 부문으로 나눠져 있는데 한번 멈췄다가 보시는 게 주-, 좋을 것 같고요. 경쟁 요소도 이러한 자동차 부품과 자동차용 축전지 그리고 공작기계 어떠한 부분에 우리들이 강점을 가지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신 것을 추천드립니다. 주요 제품의 현황을 보면 자동차 부용 부품 음, 전체 매출액의 이십팔 퍼센트, 축전지가 십 퍼센트, 그리고 공작기계가 육십일 퍼센트 매출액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하이테크놀로지 나름 속하고 있기 때문에 음, 삼 퍼센트 내외 정도면 적당한 수준에서 운용되고 있다. 예, 그래서 최근 연도 분기에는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가동률을 보면 배터리가, 음, 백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제 공작기계 부문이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수주 상황도 잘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한국 고객의 한국 고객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또 신규 고객을 차지하고 있다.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 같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외 종목으로는 영원무역홀딩스 이십이 년도 이 분기 리뷰하면 오이엠도 아웃도도 좋다. 현대차 증권의 레포트가 있었는데 약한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츠로셀 회복의 시작 신흥금투에서 레포트가 있었고요. 음, turnaround 해주면서 위로 돌파를 해줬죠. 추가적인 상승을 또 기대할 수가 있다입니다. 당일 성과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자면 영원무역홀딩스, 비츠로셀, 오토모티브 순으로 이렇게 순위를 정할 수 있는데 영원무역홀딩스가 플러스 육 퍼센트 상승 마감, 비츠로셀이 일 퍼센트 상승 마감, 오토모티브가 영, 음, 플러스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금융시장에 대해서 총평을 해보자면 쫄리 정도로 그렇게 시장이 나쁜 상황은 아니다는 것이죠. 다만 환율이 너무나도 지나치게 높습니다. 어, 강달러도 강달러지만 금리 영향도 어느 정도 크기 때문에, 음, 돈을 쪽쪽 빨아먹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 이제 그렇게 돈이 좀 줄어들면 그에 따라서, 어, 환율도 상승하기 마련인데요. 여전히 높은 환율이 유지되고 있으니까 좀 불안한 것은 사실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된 것이고 주가는 리얼 옵션의 가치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투자에 관한 명언 두 가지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종목을 선정해서 말씀을 드리니 꼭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DN오토모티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동차와 공작기계 둘 다 예상보다 좋다. 하나금투 레포트가 있었고 주가의 흐름은 급락 후 turnaround, 우상향 방향 전환 및 삼각수렴 구간에 있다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